안녕하세요. FPGA 설계에서 개발 툴은 매우 중요합니다. 설계 생산성 및 성능 최적화, 타이밍 closure 확보 및 디버깅, 검증 효율화까지 모든 과정에서 활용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발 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 device 제조사는 개발 툴도 함께 제공합니다. 대표적으로 AMD와 인텔을 살펴보면 에프피지에이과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툴, HLS 툴과 시뮬레이터, IP 통합 툴 등 여러 가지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device만 지원하는 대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버전을 제공합니다. AMD의 툴을 기반으로 각 툴의 역할과 개발 흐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Vivado는 하드웨어 개발에 사용되는 툴입니다. 에프피지에이나 SoC device의 디지털 로직 개발에 사용됩니다. 세부 기능을 살펴보면 먼저 에이치디엘을 이용한 RTL 개발을 제공합니다. Verilog, System Verilog, 브이에이치디엘을 지원합니다. Vivado 시뮬레이터를 통해 behavioral 및 기능적 또는 타이밍 시뮬레이션을 지원합니다. 검증이 완료된 알티엘을 logic gate로 변환 및 에프피지에이로 매핑하는 과정인 합성 및 implementation 기능을 제공합니다. 각 단계마다 상세한 디자인 리포트를 제공해 디자인이 적절하게 변환 및 매핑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 옵션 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아이피를 이용해 시스템을 생성할 수 있는 IP integration 및 block design을 제공합니다. XDC 파일을 이용해 타이밍과 clock, 핀 할당 등의 디자인 제약 조건을 지정하며 비트 파일 생성을 지원합니다. 아이엘에이를 이용해 on-chip 디버깅이 가능하며 타이밍 분석, 리소스 사용량 분석, 파워 평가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Vivado 툴은 주로 알티엘과 FPGA 개발자들이 사용하게 됩니다. Vitis는 embedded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가속기, AI 작업에 사용합니다. Zynq device의 경우 ARM 프로세서가 내장되어 있고 FPGA 경우 FPGA fabric의 소프트 프로세서인 MicroBlaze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Vitis는 이들 프로세서에서 동작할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사용됩니다. Vitis 에이치엘에스는 C나 C 플러스 플러스, SystemC의 기능을 알티엘로 변환합니다. 또한 virtual ACAP device에 사용 가능한 AI 코어의 프로그래밍을 제공합니다. 플랫폼 기반 디자인으로 Vivado에서 하드웨어 디자인을 생성한 뒤 XSA 파일을 export해 어플리케이션과 연결합니다. 리눅스 등의 운영체제와 드라이버 등의 통합도 지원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개발이 동시에 필요한 프로젝트의 경우 Vivado와 Vitis가 동시에 사용됩니다. 먼저 Vivado에서는 block design을 통해 Zynq나 MicroBlaze를 주변 장치들과 연결하고 피엘에서 구동될 custom logic을 추가합니다. 이후 하드웨어 플랫폼을 내보내고 이것을 Vitis tool에서 가져옵니다. Vitis tool에서는 하드웨어 플랫폼을 기반으로 프로세서에서 동작할 운영체제나 어플리케이션을 작성합니다. Vivado에서 생성된 bitstream과 어플리케이션이 합쳐져 boot image를 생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Vivado에서는 하드웨어를 설계하고 bitstream을 생성합니다. Vitis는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이나 가속기 개발에 사용합니다. 두 디자인을 합쳐 보드에 다운로드 후 통합 테스트 및 디버깅을 진행합니다. FPGA 설계 툴의 활용 능력은 단순 편의 차원을 넘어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 핵심 역량입니다. 툴을 이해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파고들어 최적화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Vivado와 Vitis의 역할과 연계 방식에 대해 이해했습니다. 이제 직접 개발 툴을 설치해보고 예제와 실습을 통해 더욱 이해를 깊게 다질 예정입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